소개할 룸은 케이프다라 파타야 리조트의 듀플렉스 테라스 스위트입니다. 듀플렉스 테라스 스위트 룸 사이즈는 148 square meter입니다. 방 번호 2504호입니다. 자, 문 열고 들어가면은 앞에는 전면은 유리창입니다. Sea view죠. 자, 이 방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룸은 2층 구조입니다. 듀플렉스 테라스 스위트죠. 지금 보면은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위에 침실이고요. 1층은 거실입니다. 그리고 또 침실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듀플렉스 테라스 스위트는 방이 두 개입니다. 그리고 1층에 거실이 이와 같이 있습니다. 자, 먼저 1층 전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층 구조인데요. 앞에 지금 문이 있죠. 문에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그리고 이와 같이 거실이 있습니다. 이 거실에서 보면 2층이 이와 같이 일부가 보입니다. 2층에서 누군가가 말하면 아래층에서 다 들리고 또 대화가 가능하겠죠? 자, 이쪽에는 이와 같이 king size bed가 있습니다. 자, 널찍하고요. 최고는 조금 폭이 넓은 것 같습니다. 성인 2명, 자녀 1명 정도 자기에 적당하고요. 자, 벽면은 간접 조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은은하게 저녁 되면 아주 멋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측에는 아주 널찍한 베란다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욕실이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운동장 같은 거실이 있습니다. 자, 침대 아주 좋습니다. 자, 욕실 먼저 볼까요? 자, 앞에 보면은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 보니까 샤워 꼭지가 고정형입니다. 조금 요게 옥에 튀네요. 네, 고정형이고요. 자, 여기는 세면대가 있습니다. 네, 거울이 있고요. 자, 욕조는 현재 여기는 없습니다. 지금 어린이 자녀도 이용할 수 있게끔 어린이용 변기 받침대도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역시 여기도 상위 등급 룸이기 때문에 자, 명품 불가리 제품이 목욕용품으로 제공됩니다. 자, 밑에 보면은 지금 치약칫솔 다 갖추고 있죠. 자, 비누도 지금 보니까 불가리입니다. 명품이죠. 자, 타올 충분합니다.
자, 욕조만 없고요. 자, 거실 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룸과 거실은 가운데 이와 같은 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으로 가릴 수가 있습니다. 자, 보면 우측에 소파가 현재 4명 앉게끔 되어 있는데요. 뭐 5명도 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인용 안락의자가 있고요. L자형이죠. 자, 가운데 사각형 테이블이 있고요. 자, 소파에서 앉아서 보면 앞에 이와 같은 모습입니다. TV가 있고요. 우측에 중형 냉장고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냉장고가 좀 큰 편이죠. 그래서 음료수 사다가 시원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맥주도 사다가요. 자, 여기 원두 캡슐 커피 머신을 제공합니다. 상위 등급 룸이기 때문에 그래서 캡슐 커피가 4개나 있습니다. 커피포트 있고요. 생수 현재 여기 4병인데요. 여기 안에도 또 있죠. 생수 여기 안에도 4개가 있습니다. 총 8개를 제공합니다. 자, 글라스잔 8개가 있고요. 커피잔 4개가 있습니다. 자, 여기 뭔가 공간이 또 하나 있네요. 아, 여기는 창고입니다. 창고도 있습니다. 창고도 있네요. 자, 멋진 거실입니다. 자, 거실에서 바다 볼 수 있고요. 자, 그럼 마스터룸 옆에 있는 운동장 같은 베란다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테라스라고 여기는 지금 명명했는데요. 네, 테라스는 1층이죠. 여기는 베란다입니다. 근데 테라스라고 이 호텔에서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4명 앉을 수 있는 테이블 세트가 있고요. 자, 조명이 멋지게 있습니다. 아주 널찍하죠. 네, 밤에 여기서 신나게 떠들어도 누가 뭐라 하지 않을 것 같고요. 자, 여기 앉아서 맥주 와인 즐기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슈퍼에서 맥주 와인 사오시고요. 과일도 사오시고 치킨도 사오시고 호텔에서 룸서비스 두세 개 받으셔갖고 가족끼리 아주 행복한 저녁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조명이 지금 낮이라서 안 보이는데요. 밤이 되면 여기 조명이 아주 멋있게 비춰집니다. 자, 지금까지 1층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자, 1층 아주 멋있는데요. 2층도 멋있습니다. 자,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2층도 보여드려야죠.
자, 2층 계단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이 아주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고요. 자, 노약자들을 위해서 벽면에는 이렇게 받침대가 있습니다. 받침대가 있죠. 손잡이가 있어서 이걸 잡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무슨 화랑에 온 듯한 느낌입니다. 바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원목으로 고급스럽게 잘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정면에 방문이 보이고 있고요. 왼쪽에는 이와 같이 샹들리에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옆에 가드가 강화유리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자, 지금 마스터룸을 보고 있습니다. 자, king size bed고요. 가운데 자녀 한 명 정도 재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벽면은 아주 고급스럽게 간접 조명으로 잘 마감되었습니다. 밤이 되면 환상적일 것 같습니다. 천장도 그렇고요. 좌우에는 또한 스탠드도 있고요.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침대에서 앞을 보면은 이와 같이 TV가 있고요. 왼쪽에는 다리를 쭉 뻗고 편하게 앉을 수 있는 안락의자가 있습니다. 자, 이쪽은 욕실인데요. 욕실은 열어놓을 수도 있고 문을 닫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기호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욕조는 짜꾸지 욕조입니다. 아주 비싼 욕조죠. 그래서 안마 효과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욕실 먼저 우측에 요거 한번 볼까요? 여기는 지금 책상입니다. 스탠드가 있고요. 스탠드가 있죠? 스탠드가 있고 책상, 의자가 있습니다. 앞에 플러그인 소켓 있고요. 그래서 컴퓨터 작업하기가 매우 좋습니다. 저기는 옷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목욕 가운이 있고요. 옷걸이가 있습니다. 자, 밑에 비치 타월백이 있고요. 그리고 우산이 있습니다. 저기 실내화 두 컬레, 샌들 두 컬레가 있고요. 자, 우측에는 안전금고하고 헤어드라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서랍 열어보면은 laundry bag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옆방하고 연결되는 connecting room 같은데 지금 잠겨 있습니다. 자, 여기 마스터 룸인데요. 자, 욕실 한번 볼까요? 자, 욕실 짜꾸지 욕조고요. 아주 고급 욕조입니다.
자, 여기 세면대입니다. 세면대고요. 왼쪽에 생수 2병, 글라스잔, 불가리 명품 비누가 있습니다. 우측에도 불가리 용품, 목욕용품이 있고요. 치약칫솔 다 제공합니다. 타월도 있고요. 자, 여기는 우측은 지금 샤워부스입니다. 샤워부스가 고정형입니다. 샤워 꼭지가. 자, 그리고 타월 충분하고요. 여기에 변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이 아주 고급스럽고요. 좋습니다. 뭐 신혼여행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방 나가면은 왼쪽에 이렇게 계단 내려가는 데가 지금 보이고 있고요. 자, 우측에 샹들리에 있는데 밑에 또 볼 수 있습니다. 밑에 누군가 앉아 있으면은 도란도란 이야기할 수 있죠. 여기 소파가 있으니까. 자, 지금까지 듀플렉스 테라스 스위트였습니다. 룸 사이즈는 148 square meter고요. 가족 여행팀에 이상적입니다.